그러면서 저주하고 욕하면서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나한테 해를 입혔으니까 내가 욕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나 성경은요, 이 문제를 전혀 다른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웃에게 저주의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 사람도 우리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에게 저주의 말이나 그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저주하면 그 사람의 저주가 어디로 갑니까? 바로 하나님께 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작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작품에게 우리가 저주를 한다면, 상처 주는 말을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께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욕먹을 짓을 했다 할지라도 절대로 우리의 입에서 저주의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있죠. 좋은 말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말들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같은 입으로 사람을 저주한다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으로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과 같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살인은커녕 이웃에 대해 저주하는 말을 하는 것조차도 용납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도 하나님의 형상의 지음을 받았지만 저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욕이나 저주의 말조차도 윤리적인 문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이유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통해서 하지 말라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왜 도둑질하지 말아야 될까요? 단순히 나쁜 것이니까 하지 말아야 됩니까? 아니죠. 도둑질은 정말 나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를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남의 것을 훔쳤기 때문에, 타인이 누려야 할 권리를 내가 빼앗았기 때문에 세상의 법이 나쁘다고 하니까 만약 그렇다면 굳이 십계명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할 이유가 있겠냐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서 봐도 나쁜 짓인데 굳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계명으로 만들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결론적으로 이 도덕질 안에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죄가 들어있기 때문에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십계명에 명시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도둑질이 하나님을 믿는, 믿지 않는 죄가 될까요? 사람들은요, 내일을 위해 무엇인가 준비하고 싶은 거예요. 나한테 뭔가 더 풍성해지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도둑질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단순한 남의 물건에 어떤 탐욕이 있어서, 탐심이 있어서 탐이 나서 도둑질하는 것이죠. 근데 성경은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누가 염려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일이 염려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내일은 누구의 손에 달려 있을까요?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내일까지 살아계신다, 살 수 있다라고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오늘도 어떤 사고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목숨이 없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생명의 주인이신데 오늘 교통사고라도 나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라도 내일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직 내일을 장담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인 것이죠. 근데 이 믿음이 없으니까 남의 것이 탐나고 남의 것을 훔쳐서라도 내 부를 축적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서 생겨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도둑질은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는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먹을 것이 없을까봐 도둑질했다라고 세상은 말합니다. 아니죠. 하나님 아버지를 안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믿지 못하니까 도둑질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 어린 자녀들이요, 자기가 먹고 살 것을 걱정하며 살아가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물론 장성하면 걱정을 좀 하겠지만 우리 막 초등학교 다니고 어린 자녀들은 걱정 안 해요. 왜냐하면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그렇던 것이죠. 어린 자녀들은 아빠 엄마가 엄청 돈이 많은 줄 알아요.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많은 줄 알아서 그저 달라고 달라고 하는 것이죠. 저거 사달라고 하고 저거 먹겠다고 하고 그러는 거예요. 왜? 엄마 아빠를 믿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내일을 염려하지 말고 살아갈 이유라는 것입니다. 내일을 염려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요, 내가 내일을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마치 어린 자녀가 아버지와 엄마를 믿고 살아가는 것처럼 이런 자녀는요, 내일에 대한 걱정을 안 해요. 내일 음식이 없을까, 먹을 것이 없을까 걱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일에 대한 염려가 없다라는 것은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내일에 대한 염려가 있다는 것은 내가 아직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십 계명 가운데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은 물론이고 나머지 오 계명에서 십 계명도 하나하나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과 직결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주제인 부모에 대한 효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나를 낳아주셨기 때문에 효도해야 한다. 물론 그것도 맞겠죠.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이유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부모를 섬기는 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도 공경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냐는 것이죠. 그리고 부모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부모를 섬겨야 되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호칭을 쓰는 거예요. 아버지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아버지도 아버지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걸 믿고 맡긴다면, 나의 아버지께 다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나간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이고 부모를 그런 마음으로 섬기고 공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섬김과 공경은 하나님을 섬기듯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물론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마음 다 가지고 있겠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해야 될지 바로 하나님을 섬기듯 부모님을 섬겨야 되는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참빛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부모는 반드시 공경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안 섬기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것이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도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안 하면 불신이라는 겁니다.
진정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요, 부모님을 잘 섬기는 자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신실한 자녀인 줄 믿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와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을 잘 섬기고 공경하셔서 더 축복의 자녀로 쓰임받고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당신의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